오감을 열고 떠나는 여행 오감마실. 제가 서 있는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 외고산 옹기마을입니다. 제가 20살 때부터 부산에 살고 있었지만은 부산 인근에 이렇게 전통 옹기를 갖다가 전승 보존하고 있다는 것은 까마득히 몰랐습니다. 우연히 알게 돼서 찾아왔는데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이 옹기를 볼 때마다 옹기종기 옛날 추억들이 새록새록 피어나기도 하고 그렇네요. 지금부터 옹기마을을 둘러보면서 옛날 추억도 좀 떠올리고 이 옹기에 깃든 우리 선조들의 지혜 이런 것도 함께 들어보면서 체험해보는 그런 오감마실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박물관으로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죠? 옛날에 내 기억으로는 이게 떡시루가 이런 모양이었던가 비슷하게. 그래가지고 떡을 넣고 쌀을 떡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쌀가루를 이렇게 얹히고, 여기는 마지막은 이렇게 김이 새 나오지 않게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딱 이렇게 딱 봉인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불을 넣고 이 안에서 이제 전기로 가지고 이제 떡이 쪄지는 거죠. 떡시루 안에서 청청이 해가지고 뭐 이렇게 호박 시루떡이라든지 뭐 콩고물 시루떡이라든지 그런 걸 만들었는데, 나중에 그때는 배고픈 시절이니까 이게 봉인해 놓은 이 이제 밀가루 그냥 반죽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밀가루 소금만 약간 들어간 밀가루 반죽이죠. 그것도 이렇게 익잖아요. 이게 열에 의해 가지고 그것도 이제 빵처럼 뜯어먹고 그렇게 했어요. 그 생각이 나네요. 저렇게 생겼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전국의 옹기의 생산 유통량의 한 절반 정도, 한 50 내지 60% 정도를 이렇게 외고산 옹기 마을에서 생산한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양이 엄청나다고 보면 되겠죠.
옹기는 흙과 물과 불 그리고 바람이 빚어내는 우리 생태계의 가장 아름다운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옹기의 역사 그리고 앞으로 옹기의 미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옹기가 여기서 가업으로 이으려고 하는 자녀들이 없다고 해요. 옛날에 120가구가 전부 옹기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40가구고, 이것도 뭐 한 3, 4년 지나면은 또 20가구, 10가구 이렇게 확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느 날 이제 저희 대한민국에서 이제 옹기는 없어진다고 봐야 되죠. 근데 일본에서 오히려 우리나라 옹기를 전수한 일본에서는 굉장히 관광 산업 분야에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옹기, 전통적 수천 년 전해져 내려온 이런 옹기들을 갖다가 잘 전승 보존해서 여기가 대한민국 전통의 명맥을 잇고 있는 울산 옹기박물관입니다. 외고산 옹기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마스코트도 있나 봐. 옹신이와 시루. 아, 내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이게 이제 떡시루, 떡시루. 요게 밀가루로 이렇게 봉인한다고 했죠. 여기 밀가루로. <laughs> 이 떡시루. 가봅시다. 와, 이게 울주군에서 아마 가장 큰 옹기인데 이게 기네스 인증을 받은 최대 옹기 모양이네. 이 높이가 2m 23cm, 이 둘레가 5m하고 17cm네. 아, 입구 지름이 60, 아, 둘레는 2m고 지름은 거의 뭐 한 70cm쯤 되네. 요거는 이제 뭐 기네스에 올리려고 일부러 크게 했지만은 대개 이제 저런 거에 동치미를 담그고 뭐 고춧가루나 막 여러 가지 이렇게 양념 그 음식 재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갖다 저런 데 다 보관해 준 냉장고. 이 큰 것들은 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죠. 지역별로 다 이렇게 옹관묘 이렇게 형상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람이 죽으면 독에 보관해 가지고 묻었거든요. 그게 옹관묘라고 해요. 옹관묘. 그래서 이 옹관묘가 이제 제주도 옹관묘, 뭐 전라북도 고창 거, 경주 거, 전라남도 영암 이렇게 지역별로 다 이렇게 옹관묘를 이렇게 형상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 흙으로 빚어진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석기시대 때부터 쭉 일련에 오면서 드디어 이제 옹기의 모습이 등장한 게 조선시대인가 보네. 그죠? 그러니까 조선시대 시유도기가 이제 17세기 일본으로 수출됐는데, 그게 지금 일본에서는 이제 그걸 제대로 개성 발전시켜 가지고, 그래서 지금 일본은 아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 막사발, 이런 그냥 투박하게 그렇게 보이고, 제대로 이렇게 다듬어져 있지 않는 그릇 같지만, 마치 이제 뭐 실패한 작품 같은데도 그게 이제 일본에서는 엄청나게 이제 인기가 있는 거죠. 그런 이제 막사발이. 이제 아궁이, 이 부뚜막이잖아요, 부뚜막. 아, 여기 불이 타고 있네. 예. 이게 이제 등잔불, 석유 등잔불. 요런 데는 이제 뭐 이렇게 막걸리 같은 걸로 만들어 식초 같은 걸 넣고, 요게 장, 그렇게 담았을 것 같아 보니까, 요게는 뭐 여러 가지 또 식재료를 이제 보관을 했겠죠. 이게 이제 이런 시렁에다가 이런 그릇에다 다 음식, 그때는 이게 이제 통째로 지금 같이 보면은 이제 이게 하나의 커다란 냉장고잖아요, 냉장고. 근데 이런 데 보관을 하면은 냉장고만큼이나 이 음식이 상하지 않고 길게 보관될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옹기에 그냥 되게 문양이 없고 그냥 뭐고 쭉쭉 세로 가로줄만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 있는 게 대부분인데, 이렇게 이제 무늬를 넣은 거는 옹기 문양에 담긴 의미가 좀 있다고 하네요. 시대적 상황을 묘사한 경우도 있고 또 역사적 사건하고도 밀접한 연관도 있다고 해요.
시대상 그리고 개인의 삶 그런 부분들까지 다 하나하나 되새겨가면서 옹기 하나하나를 볼 수 있게 된다면은 그 나름대로 또 다른 어떤 국보급 문화재를 바라보는 것보다 더 또 우리의 삶을 또 풍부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문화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옹기장님. 울산시 4호 옹기장님이네요. <laughs> 40몇 년 하셨다고요.
네네.
근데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요.
저 원래 환갑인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아니, 옹기를 하시다 보니까 예, 옹기보다 피부가 더 곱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안 드시죠? 예.
와, 기가 막히다. <laughs> 금방 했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으로 장독대에 평범하게 많은 <laughs> 그 옹기입니다.
그렇죠.
문양도 직접 선생님 하세요?
당연하죠. 네. 네.
저는 이제 황토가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네네.
왜냐면은 그 스님들 차를 좋아하잖아요.
네. 네네.
그 차를 끓이는 지장수를 이제 일반 물을 갖다가 그 물에다가 황토를 넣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황토는 가라앉고 그 위에 떠가 있는 그 물로 가지고 차를 끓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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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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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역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학술적으로는 옹기의 주요약이 부엽토라고 해요. 부엽토.
부엽토.
예, 부엽토는 다시 한번 유약하게 말씀드리면 산에서 오랜 시간 동안 낙엽이 썩어서 형성이 되어 있는 흙.
예, 맞습니다.
그게 부엽토잖아요.
보통 우리 이제 화분에 많이 넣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부엽토가 뭐 아주 이렇게 몇만 년이 지난 층들이 있어요.
예.
그런 흙, 그런 부엽토를 쓴다든지 아니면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는데 그 부엽토 역시 거의 황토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예.
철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부엽토라고 하니까 거기 생명이 숨쉬지 않을 수가 없네, 그죠?
그렇지. 네네네. 그런 흙들이 주 재료입니다. 옹기유약.
이 옹기장 계신 옹기마을이 워낙 유명하다 해가지고, 근데 유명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부산 시민들한테도 좀 알려져 있지 않아가지고 부산 시민은 물론이고 서울 사람들이 이 근처 관광 오면은 꼭 한번 들리라 싶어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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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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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우리가 뭐 옹기나 자기를 우리가 계속 이렇게 뭐 그 전통 가마에 이렇게 우리가 나무를 넣어서 떼서 계속 이렇게 불을 사실 떼는 줄 일반인들은 많이 그렇게 알고 계시죠.
공부하려고. 맞습니다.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지금 현재는.
가스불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예, 지금은 제가 사실은 오늘 이 시간에도 토가마 불을 1년에 제가 2번 내지 3번 떼는 날짜가 있는데 불을 떼야 돼요. 근데 우리 지역의 산불 때문에 제가 토가마 불을 떼면 정말 이 마을 온 마을이 연기로 휩싸이거든요.
아,
많은 양의 연기가 나옵니다.
아, 그 땔감을 뭘 씁니까?
토가마도. 소나무죠.
아, 소나무.
네네네.
아,
근데 어떤 나무를 떼든 고온의 불을 떼게 되면 많은 연기가 나옵니다.
예,
고온으로 온도를 올리려면. 그러다 보니까 불을 함부로 뗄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제 가스라든지 전기라든지 이쪽으로 우리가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예, 예, 음,
우리 일반 주부님들께서 뭐 예전에는 우리가 연료가 없을 때는 나무로 가마솥에 밥을 했잖아요. 하지만 그 뒤에 우리가 뭐 석유 곤로가 있었고 가스레인지가 있었고 거의 아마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음. 불세기 조절하는데 엄청 이제 애를 먹을 것 같거든요.
애를 먹죠.
근데 이제 이 가스불로 하면은 그냥 누구도 아마추어라도 그냥 저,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가스라고 해서 우리가 가스레인지 밥하듯이 툭 켜는 게 아니고 가스도 굉장히 많은 기술을 요합니다.
음,
네. 그렇지 않으면 다 깨어져서 못 쓰게 됩니다.
음, 음,
이게 문제가 이제 아래 비바람, 어제 아래쪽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떼십시오.
예, 음,
마음에 드시는 거. 고생을 툭 넣어 가세요.
아,
저희 방문 선물입니다.
예.
하나씩 골라서.
어, 나는 이게 요 둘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이게 우리 집 장독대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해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붙는 곳에 붙여 놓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어머니를 생각해야 되니까.
예.
<laughs> 어머니 돌아가셔가지고. <laughs>
네.
외고산 옹기마을에 있는 옹기 아카데미관인데요. 여기서 각종 그 옹기를 직접 제작하는 체험도 하고 옹기를 제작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아마 만들어 놓고 아마 아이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나 봅니다. 그는 차차 한번 둘러보면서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옹기 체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라 가지고요.
아, 이걸로 한번 하게 해주세요.
네네.
저희가 흙을 4등분해서 드렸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하실 일은 4조각으로 모두 나누시고요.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요걸 똘똘 뭉쳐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아, 동그랗게.
똘똘 뭉쳐서, 네. 이게 이제 이 흙의 공기를 최대한 빼주는 거거든요. 동그라미 위에 한 바퀴 쭉 돌려서 올리시면 돼요. 기니까 조금 끊을게요.
예. 예.
원 따라서 올려보세요.
예. 제가 만든 막사발입니다. 일본에서 국보 20m가 우리나라에서 넘어간 막사발이라고 하던데. <laughs> 안녕. 안녕. 아, 내보다 훨씬 큰 거, 나도.
잘생기게 찍어주세요.
아니, 잘생겼는데 뭘. <laughs> 잘한다.
네. 여기도 칭찬해줘요. 여기도.
엄마는 진짜 안 해도 되는 나이인데. 출연하시고.
네.
<laughs> 이런데 다 이제 옹기, 빚은 옹기를 넣고 불길이 저 밑에서부터 위로 쫙 올라와 가지고 요 저 불길 통로가 있어요. 그 안에 보니까. 그래가지고 쭉 화도를 통해 가지고 오면서 서서히 달궈지고 하나의 이제 옹기로, 멋진 옹기로 탄생하는 거죠. 마지막 열기는 절로 이제 빠져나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 이 동네 사세요? 어머니.
올라앉았네 와예.
아, 그러니까 뭐 제가 처음 와봤는데 이 마을을 참 잘 만들어 놨네.
예.
어르신도 이제 바깥 양반은 옹기장입니까?
아, 옛날에 옹기를 많이 했지요, 우리는.
아, 지금은 안 하고.
지금은 안 하지.
아, 옹기에 든 김치하고 김치 냉장고에 있는 김치하고 어느 게 더 맛있어요?
맛이 틀리지. 옹기게 맛있지, 아무래도.
그 맛을 미세하게 한번 표현해 주세요.
옹기는 게.
어떤 맛인지.
그 맛은 시원하지, 아무래도. 옹기에서
표현을 못하네. <laughs>
있는데 요 한번 와봐요.
예. 아, 오늘 어머니 귀인을 만났다.
아, 기인은 나가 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오, 요런 데는 뭐 김치를 어떻게 넣어 먹겠노?
그거는 뭐요? 김치 그거 누가 파는 거?
<laughs> <laughs> 오늘 오감마실은 울산 외고산 옹기마을을 둘러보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이 지금 제 옆으로 보이는 옹기, 수많은 표정을 담고 있죠. 웃는 표정, 슬픈 표정, 눈물 짓는 표정, 다양한 표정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저 옹기가 음식을 담고 음식을 보관하는 그릇으로만 생각했는데 그 옹기 속에 개인의 삶들이 캐캐히 쌓여 있고 캐캐히 담겨 있다는 내용을 박물관 등에서 보고 새삼 옹기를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뿐이지만 그 독의 서민 장인의 다양한 표정들, 그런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다면은 진정 우리가 우리 전통을 계승하려고 하는 그 옹기장들의 그 땀, 열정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그들로 이해함으로써 그들을 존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오감마실이었습니다. 다음 오감마실 새로운 곳으로 여러분 안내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